uhneewooki. 화이팅. 일단은 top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합시다. 딱 반반 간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근데 체포님 신파를 가시면 아마 제가 그 다음부터는 밀릴 것 같기도 하고. 이 판도 얼건 갈게요. 태블방 말고. 라칸한테 달려있어요.
힘도 장난 아닌데.
라칸한테. 물론 저도 중요하고요. 한 대 맞아도 돼요. 착취 아닌 거. 뽀삐 패시브 중에 뽀삐 패시브가 착취가 아니면 맞아도 됩니다.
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와, 진짜 졸라 빡세다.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? 1렙 때 벌써 약간 간 거 같은데 게임이? 어! 이거 좀 큰데?
할만한가?
형도 평타 부패 두 개 빠졌다. 이득. 아으! 미니언 잘 때리고 있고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이러면 정글이 살짝은 간가? 아, 이거 좀 못 맞춘 거 조금 크다. 아, 이거는 진짜 한틱 싸움이었는데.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이거는 좀 크다. 이건 좀 아쉽다. 집 보내도 돼요? 아마 안 가실 거예요? 어? 아, 물약 빠지니까 그냥 가시는 거구나.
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. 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아, 핑크 못 먹었나?
할만한가?
힘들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야, 이건 좀 너무하잖아.
아래쪽은 그냥 기도해야 될 듯? 이 기도로?
에이, 내 소개가 늦었군.
아, 이거 조금 크다, 이거. 아, 이거 크다. 아, 진짜 개 잘한다. 아이씨, 망했다. 죽었다. 살았나?
좀 출출한데?
아, 진짜 존나 잘해. 와, 얼건이라 살았다, 이거. 아니, 지금 바미에다가 그 얼건 차인데 내가 지금 패시브가 빠졌다는 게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뭔가 정식으로 하기엔 조금은 부담되는데, 우리?
집중하세요. 사 엘레사 티리비.
아, 이거 라칸한테 막혔네? 와, 3명 날렸어! 개 잘해! 와, 진짜 너무 잘해, 근데. 솔직히 이 판 약간은 미드가 잘해가지고 조금은 탈론발이 있긴 했어, 방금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풀 빠졌다. 어?
한번 뛰어볼까?
나이스. 이게 진짜 란두인이라 안 죽는다, 란두인이라. 오, 너무, 근데 상대가 너무 빡세게 하는데?
너 장난 아닌데?
너네?
집중하세요.
아, 점멸이 없구나.
라스리안 온디.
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수고하셨습니다. GG.
이거 영.
아, 너무 잘한다, 체포님. 우리 미드 정글이 너무 잘했어. 그게 맞아. 라인전 이긴 거는 근데 솔직히 정글 빨이죠. 그러니까 탈리아가 정확한 타이밍에 와가지고 딱 한 번 잡아준 게 크지. 이게 진짜 여기 점수대에서는 그렇게 한번 따주는 게 진짜 커요. 특히나 뽀삐랑 자크 구도에서는 진짜 정글의 그 영향이 되게 크기 때문에.
일어나요. 어니우기 젤리의 요정 힘을 내요.
아이고, 쪼니 마음도 고맙습니다. 지금 안 바쁘신가요, 쪼니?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아, 갑자기 힘이 나기 시작했어, 진짜로. 이거 금융치료가 아주 대박인 것 같아요, 쪼님. 고맙습니다. 라인전 좀 집중해서 할 수 있을 듯? 고마워요. value는 모르겠어요.
이렇게 뻔뻔 어디 쓰겠어?
높은 편인 것 같긴 한데. 아니, 잠깐만. 미안해. value는 괜찮은데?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마마우. 까비. 아, 나 그앤을 너무 오랜만에 상대해서 그런 건가? 내가 지금 무지성으로 하는 건가? 사실 모르겠긴 한데, 오, 위험해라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내가 지금 무지성으로 하고 있구나. 약간, 진짜 개대충 하고 있네?
시작해볼까?
이거 먹으려고 하면은 피 졸래 깔 것 같아. 아니고. 어라? 잘 피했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도란링의 노포션이라 아마 유지력은 조금 더 좋은 듯?
아이, 아이 미안.
저마라서 근데. 아, 저마라서 쇼부를 못 치겠네, 저거.
한번 뛰어볼까?
아, 저마 아니었으면 쇼부 치는 핀데. 아이씨. 진짜 저 친구 저마 든 거 나중에 100% 후회한다. 그거 있어요? 그 트위치 정보에 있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이, 그만하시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점화 미리 빼주면 나 너무 편하지, 그냥. 고맙다, 그애나. 아유. 아니, 점화 때문에 계속 못 걸고 있었는데 점화를 저렇게 빼주면 아주 고마워요. 좋아요. 아니, 씨.
하! 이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, 이 자식아. 어? 고마없는 그애니 어딜 까불어, 자크한테, 너, 씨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형이 임마 20등이야, 임마, 어? 또. 카이스 불러와, 어디. 친구 불러, 이 자식아. 지금. 까비. 충돌 데미지, 까비. 착취, 까비.
좀 출출한데.
EW, nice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잡았다, 이거. 아, 씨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얘 뭐해? 아! 잡을 걸 그랬나, 그냥? 아, 근데 플래시 쓰면 제가 2로 도망갈 수가 있어가지고 2를 안 빼니까 확실히 조금은 애매하긴 했다, 각이.
장난 아닌데.
다 중국인인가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, 우리 사이에 템 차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아.
그쯤 하라고.
오, 씨. 피했어. 형, 우리 사이에 템 차이를 조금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고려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봐줘야겠다. 오! 와! 뭐야?
여기도 내 거, 거기도 내 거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정도면 질려놓는 느낌인데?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아, 균열. 균열 나오니까 한번 싸워보겠다고? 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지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러면, 뭐, 전멸을 들었어야지, 뭐.
자, 또 시작해볼까?
아, 씨발, 근데 그 애는 존나 세네. 아, 내가 돈을 안 쓴 것도 있긴 한데, 아, 그래도 레벨 차이가 있는데, 저마라 그런가, 역시? 어? 오, 잘 걸었다. 야, 잘 녹였네.
이거 볼까?
이열. 아니, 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졸란데?
나는 뛴 적이 없는데 너 왜 뛰니? 차징하고 있었는데. 막지도 못할걸? 그 애는 없으면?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증사 달다. 아우, 증사 1200딜 감소했네 방금 루시안한테.
적의 억제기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ood. 이판 그래도 피지컬 좋았다. 그죠? 이게 약간 수면 피지컬이라는 건가?